자, 보세요, 지금.
아휴.
이분들이 날아가기는커녕 저 권영세 비대위원장 사퇴를 하는 건데 이거 잘린 것도 아니고 지가 사, 자기가 사퇴한 거예요.
그러니깐요. 예.
근데 어차피 단일화가 되지 않으면 자기는 십일 일까지 단일화가 안 되면 사퇴한다고 했었잖아요. 그냥 원래 하기로 한 거 한 거예요.
그렇죠. 예. 맞아요. 예.
그러면 도대체 나머지 사람들, 이 이른바 이 당내 쿠데타를 주도한 세력들은 어떻게 됐느냐?
음.
다 쉽게 얘기하면 영전을 했어요.
영전했다? 영전했다?
영전했다는 건 조금 이따가 제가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만, 여기서 선거대책위원회 선대위가 꾸려졌는데 이 사람들이 다 날아가고, 어, 그만둔 게 아니라 다 선대위로 갔어요.
영전했다? 영전했다? 네네.
선대위로.
야, 그 리스트가 선대위로 들어갔군요.
네, 다 그분들이 선대위로 들어갔어요.
그 저희 전 최고위원님 그 하고 그 자료 한번 볼 수 있게 좀 띄워 주시겠어요?
예, 제가 한번 저, 보-, 보여드릴게요.
예예. 그 그 국민의힘 공고 난 게 있더라고요.
네, 오늘 이제 여기서 이 국민의힘 사십육 차 비상대책위원회의 결의사항.
네. 네.
사실은 비상대책위원회부터 다 날려버려야 되는 거잖아요.
당연하죠. 예.
비상대책위원도 다 날아가야 되는 거고, 선관위원도 다 날아가야 되죠.
지금 국민의힘 그렇죠. 국민의힘을 비상사태로 만들어 둔 장본인들 아닙니까?
예, 근데 한번 보세요. 저 위에서부터 한번 볼까요?
네.
근데 제일, 아니요, 그 위에, 제일 위에서부터. 제일 위에.
네.
자, 보면 공동선대위원장 김용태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네.
에, 서른다섯 살의 김용태 초선 의원이 이 가장 젊은 의원인데 이분을 갑자기 그 당의 얼굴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렇죠. 예. 이것도 좀 네.
비대위원장을 시켰어요, 이 사람을. 그러면서 공동선거대책위원장을 만들어 놨는데, 아니 이게 도대체 저 젊은 청년 정치인을 거기다가 얼굴만 박아놓으면 그게 달라지는 겁니까?
쎄합니다. 네.
과거에 민주당에서 박성민 최고위원이라는, 어? 뭐 그렇고 또 이게 몇 명을 또 아주 저 젊은, 어, 그 의원이거나 의원 지망생이거나 뭐 이런 정치인들을 갖다가 앉혀놓고 나쁘게 얘기하면 그냥 얼굴 마담으로 쓰다가 버려버렸잖아요.
음. 네. 그러니깐요. 소모품처럼 지금 사용하는 거잖아요.
예, 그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선거대책위원회 산하기구라서 총괄 지원본부장을 박대출, 어, 의원을 시켰는데, 박대출 의원은 아시다시피 비상계엄에 대해서 그거 그럴 수밖에 없는 거 아니냐라는 식의 발언을 한 사람 아닙니까?
예. 네네. 그랬죠. 예예.
친윤의 핵심이라고 할 수도 있는 분이에요.
음.
근데 저분을 총괄 지원본부장으로 만들었어요.
야, 근데 선대위의 총괄을 저분이 한다는 건 계엄과 탄핵에 대해서 명확한 메시지를 국민의 눈높이에서 내지 못할 확률이 더 높아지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한번 쭉 올려보실까요?
네.
총괄 부-, 부본부장은 뭐 본부장 아래에 있으니까 정의용 의원이 됐고, 그 다음에 상황실장은 장동혁 의원이 되셨습니다.
네. 네.
그 유명한 장동혁 의원 다 아시죠?
야. <laughs> 미치겠다.
예?
네. 그러네.
예, 이렇게 하고 뭐 일정, 메시지, 전략, 이슈 저기 있는 분들 다 친윤들 아닙니까?
네. 그러네요.
어?
강명규, 조지현, 박준태, 이 이재성.
예, 핵, 예, 다 핵심 친윤들이라고 알려진 사람들이에요. 또 올려보세요.
상황실을 다 들어갔네요. 네.
또. 예. 그 위에, 위에 다음 장이에요.
다음 장 좀 보여주세요. 네.
대변인단이네. 대변인단. 자, 신동욱 대변인. 어떻게 보면 친윤들의 입 역할을, 스피커 역할을 너무너무나 충실하게 하셨던 분이고, 예.
이분이 지금 단장으로 들어갔네요. 대변인단 단장.
그 다음에 박성훈, 이충영, 조영술. 아, 조영술 대변인 하나만 지금 그 김문수 후보의 를 지지했던 그런 분으로 저는 알고 있어요.
음. 네. 네네.
어, 그렇게 돼 있고, 공보단장, 그 다음에 앞에 이제 저 정책 총괄 보면은 뭐 김상훈, 윤희숙, 이분들도 뭐 다 아시다시피 김상훈 의-, 의원은 대구 출신이고, 그 다음에 우리, 우리 쪽에 그 한동훈 후보의 정책, 어, 위 의장을 우리 쪽에서 임명을 했는데 나중에 우리, 우리가 뒤통수 한번 세게 맞았죠.
어. 네네. 음.
그리고 뭐 윤희숙 의원 같은 경우는 지금 여의도 연구원장인데, 윤희숙 의원은 처음에는 또 그 계엄을 바다를 건너야 된다, 사과를 해야 된다라고 하셨다가 나중에는 또 김문수 후보가 아니라 어, 그 한동훈, 아, 한, 한덕수 후보 쪽으로 가야 된다라는 그런 또 발언을 하신 적이 있고, 예, 뭐 그러셔서 지금 보면은 저 양향자 의원, 그러니까 그 한동훈 후보 나중에 뒤늦게 이- 그 입당을 해서 선거를 앞두고 입당을 해서 한동훈 후보를 지지하는 선언을 했던 저분을 뺐는데, 저분이야 뭐 사실 당에 아무런 뿌리가 없는 분이시잖아요.
네네. 그랬죠. 한덕수. 네. 좀 애매한 스탠스를 보여주신 분이시죠. 예. 음.
그리고 또 지금 이제 그 광주 분이고 에, 그 에이아이 관련해서 전문가니까 저분은 그냥 뭐 그 실질적인 어떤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자리에 있는 게 아니고, 예, 나머지에 보면 전부 다, 다 박덕흠, 임이자, 강승규, 서지영, 뭐 박심, 이 다 이른바 친윤들로 다 짜여진 그런 그림들을 다 만들어 놓은, 저기 뭐 김정재, 이상휘, 김장겸, 원영석,
네 네. 음. 그렇죠. 그러니까 역량에 대한 역할로 들어가신 것 같아요. 네. 이미자, 강승규. 그러네. 그러네요. 야, 미디어본부 본부장의 김정재. 야, 그 밑에는 이상휘. 야, 이렇게 됐구나.
예, 예, 뭐 보-, 보시다시피 뭐 그런 분들이 이제 쭉 포진을 했습니다.
그러네요.
아, 그래서 뭐 이인선 뭐 유명한 분이고, 예, 그리고 또 웃긴 게 청년본부장을 김용태 의원을 시켜놨는데 청-, 김용태 의원은 아까 마-, 말했듯이 공동선대위원장도 하고 비대위원장도 하고 갑작스럽게 벼락 출세를 어마어마하게 하신 셈이 됐어요.
여성본부장 이인선. 그러니까요. 청년본부장. 이야.
그리고 뭐 정점식, 뭐 아차 친윤 뭐 잘 아시고, 장영하 변호사는 어, 그 누구지, 김문수 후보를 수행, 그러니까 같이 있었던 분이에요.
네네. 지지했던 분이고, 예예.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이게 지금 수십 명이 그 선대위 명단을 만들어 놨는데, 이 선대위 명단에 있는 분들이 전부 다, 다 핵심 친윤들이 주요 자리에 다 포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네요. 정댕 구, 정당 쿠데타를 했던 그 세력이 영전했다라는 표현이 왜 말씀하신지 알겠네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은, 아니 도대체 김문수 후보는 자기 사람이 어디 있는 거예요?
아이고, 참.
아니 원래 선대위라는 것은 그 본인들의 사람으로 다, 어, 깔아야 되는데 저렇게 된 이유가 뭔지 아세요?
음. 그 어쨌든 김문수 후보 옆에는 사람 의원은 없다는 얘기는 계속해서 들리긴 했었어요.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어차피 들러리 세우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후보였다는 게 저기 여실히 드러나고 있는 거잖아요.
계속해서 들렸어요. 네. 그러네요. 예예.
그래서 우르르 몰려가서 이거를 그 들러리로 세웠다가 박살이 난 다음에 한덕수로 가기 위한 어떤 그런 징검다리로 만들어 놨던 건데 이분들의 이 저 김문수 후보가 버티기 시작했네.
음.
선거에서 끝나고 난 다음에 나는 그렇게 못하겠어 라면서 그 버티기 시작했고, 그러니까 다른 방법으로 친위 구, 저, 저 정당 쿠데타를 해서 이분을 쫓아내려고 했는데 이번에는 또 그 한동훈 후보의 지지자들이 그리고 우리의 당원들이 무슨 말 같지 않은 소리를 하는 거야 라면서 여기를 그, 그, 그 문제를 삼았잖아요.
그랬죠. 예. 음. 네. 음. 그랬죠. 예예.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그냥 후보 자격은 그냥 인정을 하면서, 그러나 그 주변에 둘러싸여 있는 사람들은 전부 다 다 친윤 세력으로 저렇게 만들어 놓은, 어, 거예요.
비민주적이니까. 음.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사실 그렇게 됐죠. 예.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이제 화가 나는 게 그 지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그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지지자분들도 그렇고 또 한동훈 대표도 그렇고 한동훈 대표의 주변에 있는 우리 김종혁 전 최고위원 같은 분도 이재명의 그 대권에 대해서는 이건 막아야 된다라는 모든 마음의 염원과 공통점이 있는데 근데 이런 상황에서 국민의힘에서 지금 이재명을 막을 수 있겠느냐 혹은 이길 수 있겠느냐 여기서 지금 막 환장하겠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걸 보면요.
미치겠는 거예요.
지금 현재 김문수 후보는 그렇지 않아도 극우다, 자통당 후보다 이런 얘기를 계속 듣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사실은.
그러면 적어도 중도에 있는 쪽으로 손을 내뻗치려는 어떤 그런, 그런 식의 모양새는 좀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맞습니다. 예.
그래도 이, 뭐 지금 여론조사 보면은 우리가 이십 퍼센트 포인트나 지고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이거를 뭐 이준석과 다 합쳐도 택도 없, 터무니없이 지금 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극복을 하려면 뭔가 좀 달라지는 모습을 보이고, 이 경선 과정이 감동이 없고 짜고 치는 고스톱이었다는 얘기를 듣고 이 대 일로 한동훈만을 죽이기 위한 그런 경선이었다는 게 드러나고 있고, 예, 그 다음에 나중에 이 꽃가마탄 후보를 내려주기 위한 그런 뭔가 보이지 않는 손이 요람을 흔들고 있었다는 사실이 확인됐으면, 예, 그렇다면 되고 난 다음이라도 뭔가 좀 달라지려고 노력을 하잖아요.
그랬죠. 다 했어요. 네. 확인했어요. 예. 그럼요. 그리고 특히나 이번에 당원들의 힘을 봤잖아요. 그죠?
예, 예.
한동훈 대표를 지지하는 사십 퍼센트 이상 오십 퍼센트에 가까운 지지자들의 힘을 김문수 후보 쪽에서는 저는 봤다고 생각해요.
그렇습니다.
그쵸?
만약에 당원들을 믿고 가면 우리가 이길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예.
우리 당원들이 이게 민주당 당원들과 다르지 않습니까?
다르죠.
개딸들과 다르지 않습니까? 구십 퍼센트의 당선율을 만들어주는 그 개딸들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우리 당원들은 이게 말이 안 돼 라고 하면 이것을 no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당원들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그럼 이 당원들을 믿고 당원들에 의지하고 당원들에 기대서 중도층에 손을 내밀고 그래서 우리가 끌어왔어야 되는 거예요.
음.